해볼까요?
네.
오늘 몇 번 해야 되죠?
29번.
29번하고 30번 하면 되는 거죠? 맞죠? 가보겠습니다. Routines라는 것은요, 루틴이 루틴이지 뭐. 그죠? Enable 밑줄 치시고요. 뒤에 있는 to 동그라미 칩니다. Enable A to B가 되는 거니까 운동선수들이 evaluate하게 할 수 있게 해준다는 뜻이네. Evaluation 무슨 뜻이야?
평가.
평가하다. Competition conditions니까 즉 경기의 조건들을 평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루틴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네.
그죠? 공 두 번 튀기고 뭐 땀 닦고 만져보고 뭐 슛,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For example, 괄호칩니다. 얘가 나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다? 순서가 나올 수 있다는 뜻이다. 그죠? 순서 기억하세요.
네.
예를 들면 bouncing a ball, bounce는 튀기다잖아.
네.
공을 튀기는 거야. 이런 volleyball service routine. 배구에서 서비스, 서브할 때 루틴이 있잖아. 공을 튀기고 잡고 하는 거잖아. 그죠? 그렇게 하는 것은 supplies가 동사입니다. Supply 밑줄 치시고 뒤에 with 밑줄 칩니다. Supply A with B의 뜻입니다.
네.
A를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런 뜻이죠.
네.
서버에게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공 몇 번 튀겨주는 루틴이 정보를 준대요. About the 여기부터 문장 끝까지가 전명구네. Ball, floor, and the state of the muscles입니다. State 뭐예요?
아,
상태잖아. 그죠? 뭐의 상태? 근육의 상태.
네.
공과 floor 이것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 준대요. 루틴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This information 이것도 또 다른 순서의 힌트죠. 이러한 정보는 어떤 정보였죠? 공, 바닥, 자신의 근육 상태에 대한 정보는 can then be used to 밑줄 be used to 다음에 동사원형 썼죠.
네.
어디 있어요?
그,
Prepare 보이시죠? 근데 중간에 부사가 껴들어갔죠?
네.
to부정사의 수식은 부사로 해야 되는 거라서 properly가 뒤에 있는 prepare를 꾸미는 거예요. 돼요? Properly가 무슨 뜻이에요?
적절.
적절하게 준비하기 위해 사용되어질 수 있다. 이런 뜻이죠.
네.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니까.
네.
For her serve, 그녀의 서브를 위해 적절하게 준비되도록 사용될 수 있다. 이 정보가. 다음 routines는요. Also 괄호칩니다. 아, 이거 무조건 순서네. 순서나 삽입 문장 나올 것 같아요. 루틴이라는 것은 또한 enable 가능하게 해줍니다. Enable 나오면 뒤에 꼭 뭐 나온다 그랬죠?
음,
Enable A to B니까 to adjust가 나온 거예요.
To be.
이때 to는 to 부정사가 되겠고요.
네.
뜻이 뭐죠?
To adjust요.
A가 B 하도록 할 수 있게 해주다. 이런 뜻이에요.
네.
A가 누구예요?
아틀.
선수들이 athletes가 adjust 조정할 수 있도록 해준대요. And fine tune도 해준대요. And 세모. A가 adjust가 되는 거죠. B는 fine tune이 되겠죠. Fine tune이 무슨 뜻이에요? 미세하게 조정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미세 조정을 하게 해준대요. Their preparations. 그들의 뭐를?
준비.
준비를. 끊고 based on 뭐뭇에 근거하여 PP입니다.
네.
Those evaluations 그러한 평가들에 근거하여. 여기서 말하는 평가는 그럼 어떤 평가였죠?
근육상.
맞아, 맞아. 본인의 근육 상태, 바닥, 공 이런 평가들이었죠?
네.
네, 그것에 근거해서 준비를 할 수 있게 해준대요. Or 세모하시고요. In pursuit of가 숙어입니다.
네.
뭐뭐를 추구하여 이런 뜻이에요. 뭐뭐를 쫓아서. Particular competitive goal 특정 경쟁 목표를 추구하면서 이런 뜻이죠.
네.
그렇겠죠? 네. This adaptation 하, 밑줄 칩니다. 순서 나오겠어.
네.
이러한 뭐는요? 조정은 아까 얘기했던 조절과 미세한 조정을 얘기하는 거죠.
네.
Can involve, involve가 뭐예요?
포함.
포함하고 있다. 뭐를? Adjustment 조정인데 to the condition에 대한 조정입니다. 라이벌에 대한 조정이고요. Competitive situation 즉 경쟁적 상황, 즉 경기 상황에 대한 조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혹은 뭣도 들어가요? Internal influences도 들어가요. Internal이 뭐죠? 내적인이란 뜻이고요. Influences는 영향력이란 뜻이죠.
영향.
That부터 괄호칩니다. 퍼포먼스까지입니다. 앞에 있는 internal influences를 꾸미고 있는 말이죠.
네.
관계대명사 주격이고요. Can affect 뭐 할 수 있는 애들이냐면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어디에? 퍼포먼스는 수행이라는 뜻이잖아요. 경기력 얘기하는 거예요. 경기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적 영향들 또 역시 마찬가지 포함하고 있다. 돼요? 그러니까 조절을 할 때는 뭐도 해야 되는 거야?
네.
컨디션이나 상대방이나 아니면 경기 상황이나 이런 것들 위해 조절을 하는 거잖아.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야. 뭐도 있어? 멘탈 조정도 포함할 수 있다고. 그죠? 내적인 조정이니까. 자, just like 마치 뭐처럼 adjusting a race car engine to 동그라미 칩니다. 요 to는 그럼 누구 때문에 온 거예요?
Adjust 때문에 온 거야. Adjust A to B 하면 A를 B에 조정시키다, 맞추다 이런 뜻이에요.
네.
마치 뭐처럼 race car engine이 뭔지 아시죠?
네.
경주용 자동차 엔진을 어디다 맞춰? 컨디션, 조건들에 맞추는 거야. 누구의 조건? 트랙이나 아니면 기온이나 아니면 날씨의 조건에 맞추는 것처럼 루틴은 adjust 뭐 해준다고요? 조정해준다고요. 모든 경쟁적인 구성 요소들을, 경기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싹 다 조절해주는 거야.
네.
To 끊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Achieve가 뭐죠?
이루.
성취하다. Proper performance, 적절한 수행을 성취해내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조정해 주는 게 루틴이다.
네.
그죠? 키워드는 누가 봐도 routines죠. 맞아요?
네.
그죠? 루틴과 뭐에 관련된 거였죠? 중요한 키워드를 잡자면 루틴 하나 더 나와야 되는 거.
퍼포먼스.
어? 퍼포먼스. 누구의 퍼포먼스? 아, 음악? 음악 퍼포먼스야?
아니요.
그럼 그럼.
그 경기 수행.
운동.
네.
그죠? Athletic performance를 말하는 거죠.
네.
이 두 단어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 수행에서의 루틴의 기능에 대한 얘기죠.
네.
그죠? 네, 이런 것 때문에 루틴이 생겼다. 주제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원탑은 순서입니다.
네.
순서는 삽입 문장 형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순서를 꼭 기억해 두세요.
네.
되죠? 내용도 잘 보셔야 돼요.
네.
루틴이라는 건 결국 뭐다? 운동선수가 경기 조건을 평가할 수 있도록 해준다. 그래서 선수가 준비 상태를 조절하고 미세 조정을 가능하게 해주고 경기의 모든 구성 요소들을 싹 다 조정해 주는 게 루틴이다.
네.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는 거야.
네.
돼요? 순서로 나오는 게 맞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30번 가봅시다. 30번은 첫 단어가 프로모션이네. 그죠? 프로모션이 뭔지 아세요?
광고.
우와, 소비 촉진을 위한 것들을 프로모션이라고 하죠.
네.
촉진, 증진 뭐 이런 뜻이 있어서 deal with consumer psychology. 프로모션이라는 것은 다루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사이콜로지가 뭐예요?
심리.
맞아요. 심리. 심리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We can't force people. Force가 뭐예요?
강요.
강요하다예요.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도록 강요할 수 있나요? 그럴 수는 없죠. 어떻게? One way or another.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저런 방식으로 이런 표현이에요. 됐죠?
네.
이런 방식이나 아니면 저런 방식으로 사람을 생각하게 강요할 수 없다고요. And clever marketer는요. 똑똑한 마케팅 담당자는 knows that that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프로모션이라는 게 또 나왔네. be used to 동사원형 나왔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Provide 제공하기 위해 사용이 되어진대요. 정보를. In the most clear, honest and simple fashion possible. 가장 명확하며 정직하며 단순한 방식으로 가능한 한. 돼요?
네.
네, 요거 정보를 제공하려고 하는 거다. 프로모션이라는 걸. 그죠? 그게 똑똑한 방법이다. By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 아까 얘기했던 명확하고 정직하고 단순한 방식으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the possibility of increasing sales. Possibility가 뭐야?
가능.
가능성. 뭐의 가능성? Increasing sales. 이게 뭐죠?
증가하는.
증가하는 세일이요. 맞아요. 그죠? 증가하는 세일입니다. 네. 이제 매출 증가가 되겠죠? 그죠? 네. 매출 증가의 가능성이 goes up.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할 말은 다 한 것 같고요. Gone are 별표합니다. 어법 나와요. 나와요, 그냥. 나오는 게 맞아요. Gone are the days라고 돼 있잖아.
네.
주어가 누구게?
프로모션.
The days고요. 동사는 누구게?
월.
Were, are가 되겠고요. gone은 뭐게? PP입니다.
어,
됐죠? PP가 문장 앞에 나올 수 있나요? 없죠, 원래는. 주어가 앞에 나와야 되는 거잖아.
네.
PP가 나왔던 건 뭐 됐다는 거야? 도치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are랑 the days가 동사 주어인데 주어 동사로 안 나오고 are the days 이렇게 나온 거예요. 되세요? 되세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뒤에는 days부터가 주어인데 너무 길어요. When부터 문장 끝까지 걸어칩니다. Days 뒤에 when부터 something까지 걸어칩니다. 되니?
네.
요거는 뭘 꾸미는 거야? Days를 꾸미고 있어. 무슨 절로? 관계부사절로. When이 관계부사잖아. 그리고 그죠? 다음과 같은 시대는 갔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원래는 이게 뭐였냐면 이렇게 된 거야. 보어가 문장 앞에 나오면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이런 걸 우리 도치라고 한단 말이지. 그래서 gone이 여기 나온 거고 여기다가 are 붙이고 여기다가 주어를 나오는 거야. 근데 주어가 복수이다 보니 뭘 썼다? Are 썼다. 이것도 알아야 되지만 gone are the days라는 표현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왜? 서술형까지 잡을 수 있으니까. 돼요?
아,
돼요. 외우셔야 됩니다. Gone are the days. 다음과 같은 날들은 이제 갔어. 끝났어. When? 어떤 날인데? Promotions were done. 즉 판매 촉진이 행해지어진 때야. 끊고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Fool the customer 하기 위해서. Fool이 뭐예요? 속이다예요.
네.
뭐라고요?
속이.
속이다. 누굴 속여요?
Customer가 뭐예요?
소비자.
소비자를 속이는 거예요. Into 동그라미. Into는 fool 때문에 나온 거예요. Fool A into B 하면 A가 B 하도록 속이다라는 뜻이야.
네.
얘를 속여서 뭐 하도록 만드는 거야? 뭔가를 구매하도록 만드는 거죠. Purchasing something 했으니까.
네.
돼요? 그렇게 속이기 위해서 프로모션이 행해지던 시대는 갔습니다. 되냐? 더 이상 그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clear하게 한다. 심플하게 한다. 이거였어요.
네.
또 long term effect. Long term이 뭐죠? 장기적인이죠.
네.
Effect는 효과가 되겠고요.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동사 어디 있죠?
Buy.
Wasn't good. 요게 동사고요. Wasn't가 동사입니다. Of부터 괄호 치시고요. 일단 need까지 끊습니다. 이게 전부 다 effect 꾸미려고 나온 거예요. Long term effect를 꾸미려고.
Of부터 어디까지?
Of부터 need까지.
아, 네.
Wasn't 앞에 있죠? 되죠? 네, 이게 effect 꾸미는 거야. 장기적 효과인데 뭐의 장기적 효과냐면 getting a customer to buy 하도록 하는 거야. Get 밑줄. 여기서 get은 뭐뭐 하도록 하다, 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그죠? 목적보에 to 부정사를 쓴 거고요. 즉 소비자가 사도록 시키는 거예요. 뭘 사는데? Something, 무언가를 사는 거예요. 한 번 더 묶어주세요. They부터 need까지. 됐나요?
네.
네. They부터 need까지는 앞에 있는 something 꾸미는 거야. 관계대명사절이에요. 무언가를 사도록 시키는 장기적인 효과인데 그 무언가가 뭐냐면 they did not really want. 그들이 정말로 원하지 않거나 필요하지 않는 무언가를 사도록 시키는 것의 장기적 효과는 좋겠니, 안 좋겠니? 안 좋겠죠. 그래서 wasn't good이에요. 그죠? 좋지 않다가 되는 거지. 돼요?
네.
돼요, 돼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they는 누굴까요? They did not want to really want에서 they는 누구죠?
Consumer.
Consumers요. 소비자들이 원하지 않는 걸 뭔가를 사도록 만드는 건 장기적인 효과로 보면 안 좋아.
네.
가 되는 거죠. 그래서 in fact 괄호칩니다. 얘도 순서 나올 수 있겠네. 사실 customers들은요. fooled가 동사죠. Fooled가 동사라고요?
Fool 동사 아니에요?
아니에요. 뒤에 can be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어,
그죠? Can be가 동사죠?
네.
응. 그럼 fooled는 뭐라고 봐야 돼? PP라고 봐야죠. 괄호칩니다. Fooled once 괄호치시고요.
네.
여기다 PP라고 쓰고 위에 어법이라고 쓰세요. 어법으로 나오겠네. 어법이 예수입니다.
네.
원래 fool이 무슨 뜻이었죠?
속이다.
속이다였잖아. 근데 여기서 소비자들은 속이는 거야? 속임을 당하는 거야?
속임을
당하는 거야. 한때 속임을 당했던 소비자들은 이렇게 된 거지.
네.
Can do damage. 뭐 할 수 있다?
피해를.
손해를 끼칠 수 있다. To sales. 누구한테?
판매.
판매에 손해를 끼칠 수 있어. 끊고. 여기서 as는 because의 느낌이야. 뭐 때문이냐면 they relate 하기 때문이야. relate 동그라미, 뒤에 to 동그라미. relate A to B가 되는 거지.
네.
그럼 A를 뭐하다? B에 연결시키다 이런 뜻이잖아. relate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좀 의역을 해줬으면 좋겠어.
네.
A에 대해서 B에게 말하다래. 돼요? 지금 A는 누구였어? 그들의 경험에 대해서 to others니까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기 때문이야.
네.
이해되니?
네.
이해되니? 그러니까 그들이 경험한 건 그들은 누구야? 속았던 소비자인 거잖아.
네.
그죠? 속았던 소비자가 속은 경험을 다른 사람들한테 "야, 저기 개판이야. 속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속은 소비자는 세일에 damage를 입힐 수밖에 없는 거죠.
네.
Instead 그렇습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연결사예요. 뜻이 뭔데?
뭐뭐 대신.
대신에. 뭐라고요?
대신.
대신에. 그 대신에 marketers들은 now know that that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는데 their goal, 그들의 목표가 is to identify 하는 거야. 이게 뭐죠? 확인하다입니다.
네.
뭐라고요?
확인하다.
확인하다. The consumer를 확인하는 거야. 그들의 목표가. 어떤 consumer인데? who부터 가르칩니다. 어디까지?
끝까지.
끝까지죠. 그죠? Most likely to, be likely to가 뭐뭐 할 것 같다니까 most를 붙이면 가장 뭐뭐 할 것 같다. Appreciate. Appreciate 뭐야? 이거 뜻이 뭐였죠?
어,
맞아요?
예.
아니잖아요. Appreciation. 뜻이 뭐였죠?
감사하다.
감사하다. 또 감상하다. 또 진가를 알아보다. 진가를 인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무슨 뜻으로 쓰였냐? 이걸로 쓰인 거예요. 진가를 알아보다.
어, 네.
됐죠? 네, appreciate입니다. 근데 이게 어휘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휘 문제였으니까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진가를 알아볼 가장 진가를 잘 알아볼 것 같은 소비자들을 찾아내는 게 그들의 목표예요.
네.
그죠? 우리 물건을 가장 잘 쓸 사람이 누굴까? 이걸 알아내는 거예요.
네.
And 세모하시고요. To promote 밑줄 칩니다. 얘도 어법 나올 수 있겠네. 그죠? 홍보하는 거예요. 얘가 B입니다. A가 누굴까요?
Appreciate.
To identify예요. To 부정사인데 동사랑 연결되진 않겠죠? To 부정사랑 연결되겠죠?
네.
저 위에 있는 to identify 밑줄 이거 나올 것 같아요. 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나옵니다.
네.
요거 하고 fooled once 하고 gone 기억나죠? Are gone. 네.
Promote that food, 아, good or service. 제품이나 아니면 서비스를 홍보하는 거예요. In a way, 방식으로. That부터 걸었습니다. 문장 끝까지. 어떤 방식이냐면 makes the value, 그 가치를 clear to the customer, 소비자한테 어떻게 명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돼요? 그게 목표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결론, 그러므로 그렇습니다. 아, 순서도 나올 수 있겠는데. 그러므로 마케터들은요, must know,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뭐를? Where the potential customers are. 도대체 잠재적 고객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And how to reach them. 그들에게 어떻게 도달하는지도 알아야만 합니다. 돼요?
네.
돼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타겟이 명확해야 명확한 메시지를 던질 수 있기 때문이죠. 두리뭉실하게 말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예? 이게 마케팅 메시지의 장점이죠. 자, 첫 번째는 무조건 어법이고요. 두 번째는 순서입니다. 주제도 가능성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순서 아니에요?
어, 예? 30번 얘기하는 거야. 30번에 제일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건 어법이고요. 두 번째는 순서라고요.
네.
주제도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뭐에 대한 얘기했죠?
소비자.
프로모션 전략의 변화에 대한 얘기죠. 옛날에 어땠는데?
어,
옛날에 어땠어? 속였잖아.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안 된다고. 가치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고.
네.
이거였어. 됐죠?
네.
네. 서술형까지도 나올 수 있겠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얘는 무조건 30번 별표해 두시고요. 얘는 무조건 나옵니다. 네.